네, 이제 곧 제육십이 회 방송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에스비에스 박상도 아나운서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방송이 국민문화와 공공복지 향상 그리고 인류문화와 사회에 공헌하고 있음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제정된 방송의 날이 올해로 벌써 육십이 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채워진 짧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 먼저 대통령실을 대표해서 이규연 홍보소통수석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매년 방송의 날 행사를 함께 준비해온 방송통신위원회의 이진숙 위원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문화방송 대표로 나오셨습니까?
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존경하는 방송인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제육십이 회 방송의 날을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이후 방송의 날은 대한민국 방송 주권 확립에 벅찬 감동을 가슴에 새기고 새로운 도약과 번영을 다짐하는 우리 방송인들의 축제가 됐습니다. 이런 뜻깊은 날에 함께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방문신 한국방송협회 회장님, 그리고 방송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방송의 유구한 역사를 이뤄온 우리 모든 방송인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제육십이 회 방송의 날을 국민을 대표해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방송 역사 속에서 방송인들은 사명감으로 역사에 남을 작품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 쉼없는 도전과 열정이 지금 전 세계로 뻗어가고 있는 K 콘텐츠의 밑거름이 되었고 또 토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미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콘텐츠 제작을 비롯한 미디어 환경은 급변의 소용돌이에 있습니다. 방송 콘텐츠의 제작 방식, 유통 방식, 소비의 패턴이 모두 바뀌었고 더 나아가서 미디어 콘텐츠 시장의 지배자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른바 넷플릭스 착시로 인해서 국내 방송 콘텐츠 산업이 선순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국내 방송사가 처해 있는 실상은 엄혹합니다. 글로벌 미디어 사업자들은 엄청난 자본력과 규제 없는 자유로움을 활용해서 빠른 속도로 국내 시장을 이다 보니 외주 제작사들까지 연쇄적으로 어려워지는 등 미디어 생태계 자체가 선순환이 아닌 악순환으로 바뀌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전파를 통한 지상파 시청이 사라진 뒤 합리적 미디어 법제의 마련,
저, 좀 맞는 시작.
관주 김광일 국장님 참 수고 많이 하십니다.
네거티브 광고 체계 도입 등 방송 광고 및 편성 규제의 완화라는 표현으로 명문화돼서 발표된 바 있는데 조속히 실천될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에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뭐 한 모금 뭐 자시지도 못하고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찍어주시기 위해서 애 많이 쓰시고 복 받으실, 복 받으실 겁니다.
방송인, 방송인
감사합니다.
마침 조금 전 대통령께서도 축사 영상을 통해서 광고 규제, 편성 규제 등
출신 가운데 가장 큰 부동산을 가지신 분이죠. 관악산 주인.
근데 김광일 국장님은 지금 완전히 영화배우 같아.
양면 방송 규제를 푸시겠다는 말씀을 그렇습니다.
편안하네요.
최고의 미인하고 같이 사진 찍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방문신 회장님과 대한민국의 모든 방송인들과
저도 대선배님과 훌륭하신 선배님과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예순두 번째
좋습니다.
이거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아니고
방송의 날을 함께 축하합니다. 어, 저도 방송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유튜브로 이게 만들어 가지고 이 전화번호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장 취재 기자로 또 씨이오로 일을 했었습니다.
음. 나는 여자한테 약해. 아, 누구나 다
우리 훌륭하신
아, 그런데
약하지.
대선배님을 방송의 날에서 이렇게 같이 기념해서 정말 기쁘고
방송 현장을 떠나고 나니까 방송이 또 언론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얼마나
<laughs>
저도 영광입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지.
자주 오시면은 크레딧이 쌓입니다. 두 배로 하셔도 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좋은
예, 어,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축하드리고요. 제가 국회 과방위원으로 있으면서 항상 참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희 과방위가 다루는 것이 하지만 제가 지난주에 우리 박장범 사장님하고 김규현 사장님께 직위를 드리면서 이거 보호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적극적으로 해야
집인가요? 어, 우리만 찍은 거예요. 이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예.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최근에 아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말씀하셨지만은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오히려 미리 부러워할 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고 잘하기 위해서는 오늘 나왔던 모든 것들 다 해야 됩니다. 어느 하나만 해서 안 됩니다. 규제도 없애야 되는 것이고 콘텐츠 투자에 대한 장벽도 없애야 되는 것이고 저희 과방위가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는 이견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건배사로는요, 자, 방송의 발전은 하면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송의 발전은!
네, 아주 힘찬 건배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원래 가요 무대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가수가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거든요. 예. 오늘 건배사 마지막 순서는 최민희 위원장이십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 팔십사 년 십일께서 기뻐해 주셨습니다.
네. 한번 보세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하나 기쁜 장면은 국회로 달려와 비상계엄 해제를 진정으로 온 마음으로 갈구하고 함께해준 현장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랫동안 있었던, 아, 내가 언론인이었지, 내가 말, 우리가 누구는
셀카, 셀카. 셀카. 어? 유튜브에 내가 올려가지고 편집했는 걸 내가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론계의 그리고 누구는 케이비에스에서, 누구는 엠비씨에서
아, 너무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니, 저 우리 이제 이종범 전 보도본부장. <laughs>
아, 예, 몰라 뵙습니다.
언론과 인연을
예. 김광일
네, 김광일 선배,
맺었지만 이제
예.
저, 저, 전, 전 회장.
지금 모두 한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십육 대 회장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드라마가 전 세계 사람들의
사후에, 예. 어.
아, 반갑습니다.
가슴을 울리고 케이팝이 전 세계를 누비는 그 중심에
예, 서 회장 가는데 내가 다 따라가야지.
아, 근데 이거는 삼백육십 도가 아니네요.
지상파 방송이 있었다고 굳게 믿습니다.
배터리가 앵꼬됐어. 왜 스포트라이트가 박명하 회장한테 딱 가?
네, 고맙습니다.
에?
자, 다음은 제육십이 회 방송의 날을 맞아서 이러한 방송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고 이창수님을 대신해서 아내분이신 백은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아, 어떻게 알아? 박명하 씨를 어떻게 알아? 그때, 그때 이비에스 직원들하고 친하게 잘 지냈어요. 예.
자, 세 번째는 공로상과 공로패 그리고 상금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아, 유튜브 내가 저 지금 구독자 수가 한 팔백오십 명이 되고 올린 동영상이 한 사백, 사백육십 편 정도 돼요.
공로상 전 에스비에스 미디어 사업부장 성회용, 이하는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서 새로운 관점과 열정, 헌신으로 회원 방송사의 역량 강화와 미래 발전에 크게 기여.
이것도 올라갈 거야. 여기 사십육 년생, 난 사십오 년생.
예, 다음 공로상 전 엠비씨 부국장 고 이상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어, 편집, 편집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 한국방송협회 회장 박문신.
그럼 사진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네요. 그럼. 잘. 이비에스 현, 현 회장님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오늘 또
네, 여러분 큰 박수 입니다.
열다섯 명 이상
이비에스 사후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그 내가 이비에스 저기 연주소
공로상 케이비에스 이종현. 이비에스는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 그 오시는 그 손님들이 방송계 원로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너무 오래돼가지고. 예, 한 삼십 년 넘었죠. 아, 이십오 년 됐네. 아, 그래요? 저는 됐으니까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여기 방송사 뭐 사장님들도 계시고 임원진들도 계신데 어, 이
야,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전원주가 사고.
이게요. 예. 이게 삼백육십 도로 다 찍어요.
오, 사장님, 사장님 일로 오시래요.
예, 옆에서 아, 예.
김종욱
아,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선배님들 다 오셨네.
아까 인사드렸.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예, 예, 예.
사회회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건강하시네. 아이고, 힘이 넘치시네.
예, 예, 예. 선배님. 예. 아이고, 오랜만에.
올마냥 돼가지고
다 찍어버려. 이게 다 찍어버려.
아, 이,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두르는 거야, 안에?
다 보고 있어.
새로운.
옛날에 이거 없었잖아요.
응?
새, 새로 사셨어요?
회장.
이것도 꽤 비쌀 거 아니에요?
열심히 우리 지원해 주시는 인사 나누셨어?
그 아무리 비싸도 뭐 최 부회장 어. 위해서는 내가
아이고.
아, 말만 들어도
예?
계속 쫓아다녀.
안에 들어갑시다.
아, 오셨어요?
안에
네, 네.
예, 예. 잘 지내시죠?
들어가요. 회장님 들어갑시다.
뭐 이거요? 요, 요, 예, 가시죠.
어? 그 저기 뭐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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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근데 이게 이렇게 찍는 게 정상이야. 이렇게 하면은 다 나오지. 아마 나중에 편집했던 걸 한번 이게 서회장을 띄워주기 위해서 내가 이거 갖고 왔어.
아, 감사합니다.
편집하는 게 엄청 어려워. 요것만은 한 육십, 백만 원 하는데 액세서리까지 하면 한 백만 원.
그 우리 서회장을 위해서는 내가 좀 내가 먹는 걸 못 먹더라도. 어, 관,
아, 여기 회장님들 다 계시네.
관봉 선생님.
예, 오랜만.
예.
요전에 관악성진수로 올라갔다 왔어요.
아, 얘기 들었어요.
아, 거기 참 가보니까
박, 그 제가 피땀이 흘렸던데.
진작 봤어야 되는데 그거 보니까 참 정말 감동이더라고요.
예. 그 유튜브 제작은 누가 해요?
제작사가 따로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구나.
제작사가 하자고 그래서 내 나이가 많아 안 하겠다 그랬더니 뭐 이렇게 이렇게 좀 하면
그
이현우 회장, 뭐 아나운서 있는 데로 가야.
좋겠다고. 그래서 대신 우리 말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다.
아, 아무리 꽃이 좋아도 그건 뭔가 아니야.
조건을 걸었더니 그래도 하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워낙 유명 인사고 뭐 화술이 좋으니까.
아, 아 이젠 또 나이 든 대로 또 이렇게 숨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 어이, 잘 계십니다.
그 안에 뭐 돈은 없어요.
아예, 아예. 함장이라 찾지도 못하니까. 저기는 자리를 내줘야 돼. 저 수상자석이거든. 자, 여기 볼게요. 자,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어, 어, 이리 와라, 빨리. 빨리 와라. 자, 여기서. 여기. 왜? 아니야, 여기 보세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하나, 둘. 여기 봐요. 하나, 둘. 자, 이거 화이팅! 자. 오케이.
청주 때
그래도 예, 예, 아주 얼굴 팽팽하시고 젊어 보여.
아니, 이현우 회장이 우선 회장
저쪽에 앉아 있어요. 저 이 카메라가 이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를 다 찍어버려요. 편집하면은 여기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다 나와요.
이런 올려봐요.
성원 국사진 안 찍자. 자, 오케이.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뭘 봐?
자, 하나, 둘. 어, 왔어. 그러면은, 어, 회장님. 옳지, 옳지. 다 오신 건가?
나도, 나도.
어. 아줌마, 아줌마 여기 회장님들 찍으려고 지금. 조금만 이따.
네, 어.
뭐 여자 옆에도 좋네.
어.
여기 뭐 여자. 자, 웃으면서 하나, 둘. 오케이, 빠지시고.
브이 안에 브이.
이거 안 해?
그 아나운서 자, 여기 볼게요. 하나, 둘.
예나 지금이나 아주 멋지세요.
삼십팔 년생이면 굉장하네.
예,
삼십팔 년생이면.
이거 내가 좋아하는 사람 다 있네.
평양, 평양 순안 비행장에서 찍던 기술을 아직까지도 저렇게.
오케이.
가까이 하면 안 되지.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제육십이 회 방송의 날을 축하하고 방송인을 위한 격려의 말씀을 담은 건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초 내빈 한 분 한 분 건배사를 청하고자 했습니다만 많은 내빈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행상 여섯 분께 건배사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국군의 방송 출연하실 때 같이 출연했잖아요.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잔을 좀 채워서 어, 같이 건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때부터 소문이 났어.
자, 먼저 그럼 관례. 네, 고맙습니다.
우리 옆에 회장님도 계시고 또 회장님 또 계시고.
자, 계속해서
이제 찍히는 거야? 네, 다 찍,
여에 찍히는 거예요.
민주당 대표에서
다,
다 찍혀요.
참석하신
다 찍히는 거예요. 오늘
아니, 늘 찍으러 다니는데 찍히는 거야.
전현희 최고위원님께 건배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회 방송의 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계진 회장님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 전현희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를 대참해서 민주당을 대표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와, 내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 줄 처음 알았네.
어, 우리 방송이 대한민국의 발전과 또 전 세계 대한민국의 위상을 알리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와, 잘 계시고.
했는데요. 방송을 켜면 세상 안으로 들어간다, 그런 뜻이다 생각합니다.
이현우 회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어, 제가 드리는 건배사는 우리 방송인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더 큰 방송의 발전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아나운서 클럽에 회장 계시니까 옆에는 전부 미인들만 소유해야겠네.
우리 방송의 발전을 위하여!
다음.
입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최형두 간사님께.
한국방송아나운서클럽의 회원 여러분께서는 어, 기념사진을 앞에서 다 찍기로 했습니다. 정면 무대 앞으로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현직 아나운서, 퇴직 아나운서, 모든 아나운서들은 무대 앞으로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씨비에스의 황종원 선배님 어디 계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무리 바빠도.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아나운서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다 같이 박수. 동구에 여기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게 다 찍혀버려.
그대.
나도 찍혀 이게.
그 혼자 보잖아.
예.
그래서 내 편집할 때 우리 좋은 조은석 독서 그 위원장님이
응.
그래요?
이쁘면은 집어넣고 미우면 빼버려요 이게.
예. 예, 아, 빼도 돼요. 저야 뭐,
아, 내가 좋아하니까 뺄 수가 없지.
빠지는, 빠지는 게 좋지.
자, 이렇게 하면은 다 찍혀.
더군다나, 일행 옆에 있으니 더 빼고 싶겠지.
어, 어, 저 갈 길이 멀어서 가겠습니다.
요, 아니 그래. 요 한 판 찍고 갔어.
아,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저 이렇게 찍잖아요.
예, 예.
아,
이렇게 하면 다 찍는데 내가 옆에 가면 내가 이게 다 찍어버려요 이게.
아이고, 다 찍어.
아, 그, 그래서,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찍어.
빨리빨리 찍어.
이게 내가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아, 예.
감사합니다.
거짓말 하는지 참말 하는지를.
아이, 그럴 리가 있습니까?
시간 없어. 예, 예.
다 찍었습니까, 벌써?
예, 예, 예.
벌써 다 찍으셨대.
야.
그냥 보기에는 저 해변에 동전 주스러 다니는 거.
아니, 아니.
예, 조심해서 가세요.
그 밑으로 하지 말고 쟤도 하나 찍어주이소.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 카메라가 방향이 있지. 그, 그게 어디, 그.
이게 우리 심 선생도 옛날 사람이야. 이게 신시대는 이걸 다 알거든.
양구에 이십 며칠 날 가십니까?
예.
응?
아, 안 되네. 네, 저리, 저리 가면 지하로 들어가는 데. 아까 우리 왔던 데 그대로.
어찌됐든 야경은 아주 멋진데요.
거기뿐이 아니라 여기 뭐 높은 건물들 들어선 저렇게. 저 길 건너는 국회 때문에 고도 제한 걸려가지고.
저기가 입구 같은데?
네, 사십이 점 오 미터. 딱 정해졌어요. 아까 이리, 이리, 이리 나왔지. 여기 왼쪽에.
아, 그렇구나. 에스컬레이터가 없잖아요.
이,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 타요.